네, 오늘 많이 정신 없으시죠? 정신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안녕. 네. <laughs> 저도 인스타 라이브를 처음 하기 때문에 일단은 창욱이 형처럼 뭘 계속 만질 건데 그게 과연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계속 한번 해볼게요. 네. Hi hi. Hi Alex, oh my god. 오호. 뭐지? 아, 레크스. 일본어로 잘 읽고. 다 오는 건가? 기대하세요. 난 아직 몰라요. 질문 있구만. 아니, 오히려 좋아. 좋아. 하영 오늘따라 더더욱 잘생겼구나. 그죠? 저도 알아요. 이거 애착 잠바라고요? 그럼 벗어야지. 짜라라란. 레쿠스 안녕, 안녕. 네. 야. 야, 좋다. We love you. We DRIPPIN love you too. Hey from Germany. Hello. We have the same age. Like 17 or 19. But congratulations. 안 더워? 네, 여기 지금 바로 앞에 구조가 에어컨 있는 구조거든요. 너무 시원합니다. 짜라라딴. 와, 야, 여기 밑에가 질문칸이구나. 아하. 밥 먹었니? 먹었습니다. 준호 형이랑 같이 뭐지? 뭐 먹었지? 로제 찜닭게티 먹었습니다. <laughs> 로제 찜닭게티. 로제 찜닭게티. 네. 머리는 안 잘랐냐고요? 네, 저는 안 잘랐습니다. 오늘 아마 자른 건 동윤이 형이랑 창욱이 형 그리고 끝일걸요? 아마도? How are you? Very good. Everything's fine. Thank you. And you? Wie geht es dir? Alles gut, alles gut. Mir geht es richtig perfekt. Wie geht es dir? 앞에 준호 있어? <laughs> 들켰네. 오늘의 TMI 알려줘. 네, 지금 저의 앞에는 준호 형이 있습니다. 아주 잘생겼죠? TMI입니다. 오늘 릴레이야? 모르겠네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I miss you. I miss you too. 아하. 야, 이거 기능이 되게 좋다. 찜닭 게티는 뭐야? 찜닭이랑 스파게티? 찜닭이랑 스파게티 맞는데 스파게티의 비중이 좀 더 많아요. 그게 찜닭 게티인 것 같고, 렉스야, 난 더워. 밖인데, 야, 밖 부럽다. 커튼이 쳐져 있어가지고 밖에 못 보여주지만, 부럽습니다. 따따라딴. 아, 렉스님, 너무 귀여워요. 완전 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렉스야, 나 집이야. 이야! 축하드립니다. 저는 회사입니다. 신기하죠? 따란. 오, Hi, 오빠. 오, 감사합니다. 야, 새롭네요. 여기는 기능들이 다 뭔지 모르겠다. 여기 막 맨 위에는 약간 갤러리 사진, 그리고 마이크 모양, 그리고 요 아마 요 스위치는 아마 저런 전원 버튼이겠지? 뜨뜨르뜬. 따라라란. 벚꽃, 맞아요. 벚꽃 많이 편인데 저희 퇴근하는 길에도 되게 약간 몇몇의 벚꽃 나무들이 있거든요. 약간 한 번도 벚꽃 나무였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 나무들이 되게 벚꽃 나무들인데 그렇게라도 보니까 되게 이쁘더라고. 이렇게 한 두세 그루 이렇게 듬숭듬숭 있지만 이뻐요. 굉장히 좋아요. 그것만으로 좀 만족합니다. Cherry blossom이죠? Cherry blossom. 야, 제목 무슨 뜻이냐고요? 사실 아무 뜻 없어요. 사실 약간 이야기를 이어나갈 때 자, 알렉스 같습니다 라는데 그냥 솔직히 나도 왜 자 각도기라 썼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냥 갑자기 생각났던 것 같아요. Alex, are you happy? Yes, I'm happy right now. <laughs> 여러분들과 함께 있을 수 있는 것 자체가 굉장히 행복한 일이죠. 제목 짓는 게 저 같다고요? 그게 매력이죠. 네, 맞아요. 그 자랑, 그 각도기입니다. 사실은 원래 이야기를 이어나갈 때 자를 쓰려고 한 건데, 대충 자라는 뜻이 되게 많잖아요. 길을 재는 자도 있고, 잠을 자라 할 때 그 자도 있고, 또 뭐가 자 있지? 자, 이겁니다. 자, 이건 물입니다 할 때 자도 있고.
맞아요. 아무 말입니다. 이게 똑같은 단어라도 약간 다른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배, 나 차나 이런 거 다. 독일어에도 있던 것 같은데 der Leiter, die Leiter 이렇게. 한국 안 추워요? 한국은 괜찮아요. 지금은 오늘 한 영상 20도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 Celsius 20도까지 올라갔던 것 같은데 굉장히 따뜻하고 습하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은 굉장히 좋은 날씨였습니다. 밥 추천해주세요. 저는 오늘 굉장히 로제 찜닭을 감격 있게 먹어가지고 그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야, Bonjour, bonjour, ça va? You're cute and handsome. Thank you very much. I know. <laughs> 야, 근데 되게 신기하다. 약간 느낌이 다르다, 확실히. 오, 너무 좋아. 아, 네. 저도 사실 창욱이 형 이거 하고 있을 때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충 이제, 아, 창욱이 형이 어떻게 하고 나도 뭘 눌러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창욱이 형 잘하던데. 굉장히 근데 뭔가 초반에 긴장을 했어가지고 그게 되게 귀엽더라고. 영통 같다고? 영통 창욱이 형처럼 이거 들어야 되나? Into the unknown. 오, 쓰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 낮출 수는 있어요. 이렇게. 그럼 top view로 갈 수 있고. 이야, 신기하네. 그럼 다음은 준호 형이냐고요? 아닐 수도 있고, 아닌가? 맞나? 내가 근데 순서를 솔직히 잘 몰라요. 난 내 순서밖에 몰라가지고. <laughs> 삼각대 한 거야? 정확합니다. 사실 삼각대가 아니고 셀카봉입니다. <laughs> 셀카봉이에요, 셀카봉. 예, 그 셀카봉 밑에 보면 얘가 삼각대처럼 필 수 있잖아요, 다리를. 그걸로 고정시킨 다음에, 예, 셀카봉입니다. 어느 각도든 잘생겼네. 감사합니다. 그건 드리밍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역시 우리는 닮았나봐요. 릴리인 건 확실해졌다. 말해버렸구만. 아, 야, 이렇게 밑에 있구나, 질문들이. 아하. 천하는 29도요? 그럼 거의 약간, 야, 되게 더웠겠다. 우와, 부럽다 뭔가. <laughs> 29도면은 거의 뭐 여름 한복판이네. 아하, 아, 질문들이 이렇게 많이 왔었구나. 아, 이게 다 밑에 묻혀 있었구나. 렉스 안 더워? 네, 되게 시원합니다. 짜라라란. 필터를 바꿀 수 있나? 잠시만요. 혹시 모르니까 잠시만 카메라를 좀 이쪽으로 가져가고. 아, 이건가? 아닌가? 모르겠다. 오! <laughs> 아, 나 이거 처음 써보니까 신기하네. 좋다. 신기하네. 재밌는 거 많다. 한국 여행하면 꼭 가야 하는 곳 알려줘. 저는 어디냐? 수원을 되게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 일단 수원은 굉장히 좋은 산책 로드도 많고 또 통닭집들이 굉장히 유명하단 말이에요. 되게 맛있으니까 한번 꼭 가보셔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야, 이런 게 있네. 이야. <laughs> 이야, 좋아. 오, 나쁘지 않은데? 필터 없는 게 뭐였어? 알겠습니다. 수원 만두도 유명하다고? 좋은데? 수원 만두 나중에 그럼 한번 먹어봐야겠다. 왜냐면 나는 수원을 가족들끼리밖에 아마 한 번도 안, 가족들끼리 가봤어가지고 굉장히 좋아요. 아무튼 이제 곧 아마 끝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타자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네, 곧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이렇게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좋은 기능들도 알고요. 알겠고, 왜 깜짝이야. 야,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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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조심해서 다뤄야 되구만. 네, 아이폰을 다루는 것도 처음이라서 좀 지금 뭐가 뭔지 되게 헷갈려요. <laughs> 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인 것 같고, 일단 오늘 굉장히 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아마 굉장히 라이브 방, 아니, 뭐냐, 인스타 라이브로 굉장히 많이 할 것 같은데, 앞으로도 많이 파이팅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진짜 너무 고생하셨고 다음에 봐요. 안녕. 사랑해요. 다음에 봐요. 안녕. 야, 창욱이 형과는 다르게 바로 이제 종료 버튼 알아서 찾는 알렉스네. 안녕.